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제가 좀 줄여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우리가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되는 비결은 첫 번째는 13절에 보니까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듣고 먼저 그 안에서 믿어, 그 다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제가 보면서 복음을 듣고 믿고 인치심을 받아야 되는구나. 내가 복음을 들었어요. 근데 믿지 않으면 구원이 내게 이루어지지 않죠. 들은 말씀이 그 씨 뿌리는 비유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처럼 씨를 예수님이 많이 뿌렸는데 복음은 많이 외쳐지는데 듣는 사람이 듣고 믿지를 않는 거예요. 씨는 뿌려졌는데 들었는데 그것이 싹이 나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듣고 믿었어요. 싹이 났어요. 근데 성령으로 인치심을 빨리 받지 못하면요, 싹이 말라버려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인치시기까지 빨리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돼요. 교회에 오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교회에 왔다가 아, 나 옛날에는 교회 다녔는데 지금은 교회 안 다녀, 이러신 분들 중에 성령을 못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교회는 오셨는데 예수를 믿어야 천국을 간단 말은 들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도 모르고 또 그 복음을 믿지도 그때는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 가는구나 했는데 성령으로 인치심을 안 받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내 믿음이 돼버리니까 금방 시들어 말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오면 새신자들을 이제 새신자 반이라고 해서 교육시키는 기관이 있어요. 거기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주기도문이 뭔지, 사도신경이 뭔지, 신앙고백이 뭔지, 예수님이 죄사함이 뭔지, 우리가 구원받는 이걸 다 성경을 가르쳐줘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렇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믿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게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요, 육신은요, 훈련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영은요, 성령님이 오시면 순간에 깨어나요. 그래서 믿어지고 성령으로 인치심도 받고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가 방언 받는데 막 방언 1년 동안 훈련했더니 방언 받았어요. 그러지 않았잖아요. 기도를 하다가 방언은 지금 방언의 은사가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 방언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러면 혀가 그냥 돌아가면서 방언이 나온 것처럼 영적인 일은 순간에 그렇게 우리에게 이루어져요. 근데 육신은 그렇지가 않아요. 육신은 경건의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야 그것으로 우리 육신이 순종하고 복종하고 쳐서 복종시켜지는 것이 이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장성한 자가 될 때까지는 어린아이를 새싹을 키우듯이 보살펴줘야 돼요. 거기다가 막 거름을 흠뻑 줘버린다든지 막 물을 아침 저녁으로 준다든지 막 그런 식으로 무리하게 한다고 해서 그 새싹이 막 쑥쑥쑥쑥 커버리는 것은 아닌 것처럼 신앙생활을 처음 할 때에는 잘 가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들 중에 또 어떤 사람들이 많으냐면 직분을 맡았다는 거예요. 본인이 직분을 맡았는데 그때는 내가 청년부 회장도 했었죠. 그때는 내가 뭐도 했었죠. 물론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는데도 타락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성령의 인치심, 진짜 하나님 아버지를 경험하지 못한 분들은요, 직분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직분이 오히려 교회 안에서 일을 하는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열심으로 교회를 일을 하는데 교회 일은 돼요. 그분이 일하시는 것 때문에 교회가 힘을 얻어요. 그런데 본인에게는 득이 되지 못해요. 본인의 신앙생활에 그 어떠한 유익을 끼치지도 못한다 이 말이에요. 봉사를 하려면 하나님 아버지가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하라고 성경에 나오거든요. 봉사를 하던 구제를 하던 뭘 하던 어린아이 같은 새싹일 때에는 내가 할 수도 있고 백부장 고넬료처럼 본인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이후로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이 하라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치심을 따라 해야 돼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에요. 오늘 그 권사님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제가 어느 권사님을 만났거든요. 근데 권사님의 교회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교회를 이렇게 보는데 교회가 참 예쁘다고, 이런 교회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이제 같이 동행하신 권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내가 저는 교회보다는 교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교회가 아무리 좋아도요, 교인이 없으면 소용이 없더라고요. 교회가 없어도요, 교인들이 있으면 예배는 세워져 가요. 교인들만 오면 예배는 드려지고 그곳에 그리스도가 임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우리가 찬양하게 돼요. 근데 교회 건물이 있는데 거기를 못 채우면 목사의 그 부담감은 어쩔 거예요. 교회가 번듯이 있는데 예배 시간에 성도들이 안 오면 그 참담함이 너무 클 것 같아요. <laughs> 그 교회를 하나님이 교회 목사로 나를 그 성전을 나에게 주셨는데 그 성전이 성도들로 채우지 못하는 그 공허함을 감당하기 힘들 것 같아요. 차라리 집에서 시작하더라도 성도들이 꾸역꾸역 모여들어서 예배를 함께 드리는 권속들이 늘어나는 게 훨씬 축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구제를 하던 봉사를 하던 전도를 하던 교회를 세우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세워져 있는 그리스도의 임재가 이루어져서 그 안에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안에 오시는 그 성전과 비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함께 오는 그들과 찬양하는 것을 비교할 수 없어요. 그 오늘 방문한 권사님은 그 강화도 교동이라는 그곳에 계셔요. 근데 혼자 계시고 주말에만 이제 남편도 오고 자녀들도 와서 주말에는 이제 가족들이 북적이고 또 평일에는 혼자 계시고 그래요. 근데 피아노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피아노가 너무 오래돼서 소리가 안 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동행하신 권사님이 소리가 나게 이렇게 수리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곡조 있는 찬양을 할 때 시간이 너무 잘 간대. 그래서 자기가 이 피아노를 버릴까 말까 몇 번을 이제 50년도 넘고 막 이래서 버릴까 말까 고민을 하는데 그 피아노를 치면서 찬양할 때 그 기도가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올라가면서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신앙으로 평생을 사신 분이고 신앙 때문에 십자가를 잘 지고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는요, 본인에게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것이 찬양이 됐던 기도가 됐던 예배가 됐던 나를 드리던 그 어떤 것이 되었던 그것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는 궁극적인 목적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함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렇게 쓰임 받는 것을 기뻐하시니까 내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가득해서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내가 순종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드리는 궁극적인 목적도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함이에요. 근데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 구원의 복음이요. 그 찬양하는 것이 누군가에는 믿음의 고백이요. 그 찬양하는 것이 성령으로 교통하심을 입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찬양이 됐던 말씀이 됐던 기도가 됐던 예배가 됐던 우리가 누구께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드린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면서 대화 가운데 무슨 대화를 했냐면, 그 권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본인이 부끄럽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것이 형제들 사이에 부끄럽대요. 왜냐하면 본인이 다 형제들을 전도하고 형제들에게 믿음으로 하고 또 지금도 집안에 뭐 추도식이나 이런 것은 본인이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이러는 상황인데 본인이 제일 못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말씀 하시는데 제가 그랬어요. 천국에서 가장 큰 자는 이 땅에서 크게 빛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 위하여 그것을 사모하고 평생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저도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팍스팜이란 그 회사 사장 부인이 저랑 20년, 애들 어렸을 때부터 이제 친구예요. 근데 그 사장 부인은 그때 당시에는 저보다 더 어렵게 살았는데 제가 부목사 사모로 사택에 살 때 그 밑에 빌라에서 살았거든요. 더 어렵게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점점 점점 하더니 잘 살게 됐잖아요. 근데 제가요, 순간순간 아휴, 저렇게 못 살던 것이 저렇게 사니까 저런 행동을 하네? 이런 마음이 올라올 때도 있고요. 괜히 제가 보기에 심통살아온 마음이 올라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왜 이 마음은 어디서 오는 거지? 라는 생각을 오늘 했어요. 근데 제가 그 이제 권사님을 보면서 느낀 거, 아, 옆에 잘 되는 세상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죄라고, 그것이 나를 시험에 들게 한다는 그걸 깨달았어요. 그것이 나를 유혹하는 거예요. 어쩌면 그래서 세상 것들은 더 내 친구를 축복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내가 시기나게 하려고, 내가 심통사나운 마음을 들게 하려고. 마귀들은요, 누가 부자가 되고 누가 가난하게 되는 것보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가 시험에 드는 것, 그것을 목표로 삼고 살거든요. 우리는 뭘 목표로 삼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찬송하는 데 목표를 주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을 올려드리는 게 목표로 삼는, 마귀는 하나님 아버지의 속이 상하게 하는 것에, 속이 뒤집어지게 하는 것에 지 목표거든요. 멸망받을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계속 공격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오늘 그 권사님과의 대화 가운데 딱 깨닫는 순간, 더 축복해줘야겠다. 그 아이가 더 잘 되도록 내 도움이 필요하다면 기쁨으로 도와줘야겠다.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거라는 것을 보여줘야겠다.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 가운데 살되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줘야겠다. 하늘에서 큰 자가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줘야겠다. 우리가요, 사람 앞에 살지 않아요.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거나 제가 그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대표나 사장이나 본부장 잘 보일 생각도 없고 잘 보일 마음도 없고 내 책임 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 마음조차도 심통사나운 마음이었을 수가 있겠구나. 하나님 앞에 한다면 더 잘해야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한다면 더 잘해야지. 이 생각이 제가 드는 거예요. 요셉이 끌려가갖고 시위대장 집에 있을 때 어때요? 업무를 너무 책임감 있게 잘하니까 다 맡기잖아요. 나중에 요셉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나에게 금한 것이 없는데 금한 것은 당신뿐입니다. 시위대장의 아내에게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제반 사물을 다 요셉에게 맡긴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돼야지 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어요. 아, 요셉같이 해야 되겠구나. 나 때문에 자기들이 축복받는 거를 그들이 알도록 해줘야겠구나. 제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어디를 가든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자신에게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녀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오늘 그걸 깨달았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그들 가운데 그들을 위해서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위해서 남들이 안 하는 것을 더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방법, 또 내가 유혹에 빠지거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는 방법, 그것을 내가 하나님 아버지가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에게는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믿어서 죄사함을 받았잖아요. 성령으로 인침과 동시에 모든 것을 통달하신 성령님의 지혜와 총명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사는 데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하기는 왜 저렇게 바보같이 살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저희에게 잘했다 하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왜 이렇게 영리하지 못하고 어리석게 구냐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성령은 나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방법으로 내가 하게 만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상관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내게 어리석다 그러고 세상 사람들에게 뭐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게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라 그러고 바보 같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나는 너를 통해서 기뻤다. 나는 네가 그렇게 십자가를 짐으로 내 이름을 영광스럽게 한 것을 칭찬한다고 하시면 우리가 그 외에 뭐가 어떤 사람이 무슨 비난을 한들 그게 내게 그게 영향이 되겠어요. 오직 하나님이 내게 네가 그렇게 산 인생이 내게 영광의 찬송을 올려준 그런 인생이다라고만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성경에 하나님 아버지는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행할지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린 그걸 믿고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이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내 믿음을 따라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예배하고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찬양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서 그렇게 우리가 사는 것을 보고 사람들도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볼 수 있도록, 빛으로 볼 수 있도록, 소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14절 말씀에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령님이 우리의 보증이 되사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셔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 능력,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가 받으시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영으로 하는 거예요. 그 로마서 8장에 보면 나와요. 영으로. 사람의 영 외에는 영의 일을 알 수가 없다. 하나님의 영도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영 외에는 모른다. 영으로 운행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뭐 육신으로 막 그 육신도 쳐서 복종시켜서 그렇게 해야겠지만 먼저는 내 영이 그리스도와 한영 되셔서 복음을 듣고 죄사함을 받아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까지 그렇게 장성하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사 복음을 듣게 하시고 죄사함을 얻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인치셔서 그 성령의 충만함을 넘어 십자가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를 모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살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말이나 인생의 모든 것에 흔들리지 않고 유혹받지 않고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상 받을 만한 사람으로 우리의 인생을 받아주실 것을 믿고 열심으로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서의 결과가 결과가 아니라 하늘에서 받을 열매와 상급을 기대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